<laughs> 어휴, 아들 잘하네. 우리 아들이 다 칠했어요. 페인트 칠할 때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봤는데요. 수성으로 할 건데 환경 호르몬이 반코팅 반광으로 되어 있는 건데, 이 제품은 무광도 있고 반광도 있고 유광도 있습니다. 책장 페인트 하나 둘 셋. 시작을 어떻게 하지?
제발 저 선반 좀 하얀색으로 칠해주세요. 너무 칙칙해요.
이 책꽂이가 저번에 서랍을 만드느라고 여기저기 이렇게 피스질을 해놨는데 꿀뚝 튀어나오고 구멍도 생겨가지고 이걸 갉아내고 메꾸미로 이거를 메꾸고 그 다음에 사포질을 한 다음에 페인트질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상판은 예전에 제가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건데요. 이 사이즈랑 똑같이 주문을 해서 얘를 우드 스테인으로 칠한 건데,
켜.
비켜. 칠. 하나 둘 셋.
보고는 싶고 유튜브도 보고 싶고.
짠진아, 저기서 봐. 여기 갖고 오지 말고.
뭐야 그게? 뭐야? 말랑말랑. 말랑말랑.
이 롤러가 이렇게 당기면 빠지니까 이렇게 빼가지고 요걸 제때제때 좀 씻어놔야 되는데 안 씻어놔가지고 자, 굴러가면 되지. 바로 페인트를 쓸 게 아니라 이거 되게 웃기게 나올 것 같은데 이쪽은 웬만하면 찍지 말고 이렇게 손 근방으로 좀 찍어줘. 이게 너무 털이 많아서 털이 많아가지고 요걸로 하게 되면 엄청 빨아먹고 곱게 칠하고 싶으면은 <laughs> 야!
어디?
왜?
곱게 칠하고 싶을 때는 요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찬진이랑 놀아줘?
자, 그러면 젯소칠로 초벌칠을 할 거니까 요게 지금 5호짜리고요. 요거는 8호짜리인데 코너만 얘로 칠할 거니까 5호짜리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젯소를 일단 이렇게, 이게 물하고 섞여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저어 주셔야 돼요. 이게 좀 오래돼 가지고 몇 년 돼 갖고 상태가 안 좋아. <laughs> 제가 쓰는 페인트는 수성이기 때문에 물로 다 지워지는 거니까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.
잘하면 짜장면 시켜주시는 겁니까?
뭔 소리야?
짜장면이 먹고 싶어요.
짜장면?
자, 찬진이 붓.
네,
자, 요걸로
네,
콕 찍어서 여기다 칠할 거예요. 살살 천천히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. 천천히 봐봐. 우와, 오유 잘하네. 어유 잘한다. <laughs> 어유 아들 잘하네. 우리 아들이 다 칠했어요.
잘하네.
예술혼이 갑자기 불어. <laughs> 어유 잘하네.
3, 3,
응.
잘하네.
2,
아이, 뭐야 이거? 어이씨, 이거 머리 묻었지? 미용실 가야 되는데 지금. 묻었어? 이거 젯소란 말이야.
4,
리폼하는 거 후회하고 있습니까?
4,
예상했다.
5,
어?
잘하네.
어우 잘하네.
잘하네.
<laughs>
잘하네. 맞아, 두 사람인데 뭐 잘하네.
어우 잘하네.
5,
어. 아빠도 같이 할까?
1,
아빠도 지금 하고 있어요.
롤러에.
<laughs> 콧노래까지 부르네.
젯소는 위험한 유해 물질이 많이 없습니까? 괜찮을까요?
오빠,
근데 이게 흡착력이 좋아가지고 잘 안 지워져 마르면.
목욕할 때 힘들겠네요.
근데 괜히 여기다 이렇게 칠하는 게 아니야. 지금 초벌칠을 하는 이유가 이게 접착력이 되게 좋거든.
아, 우리 찬이 롤러로 하고 있네.
우와,
칠할 줄 아는데.
천진이가 지금 반 이상은 다 했네.
하,
꺼졌어. 이거 하고 있는데 그걸 왜 켜? 나를 찍지 말고 이거 하는 걸 찍어야지. 천진이 아까 저거 유튜브 본다며. 결정을 해. 이거 할 거야? 유튜브 볼 거야? 어우 재밌다. <laughs>
어휴, 밟고 간 거 아니냐?
밟았지? 어우.
찬이 재밌어요? 거기 말고 찬진아, 이제.
그 뚜껑 열면 안 돼. 어허 어허 어허. <laughs> 이거 얼굴에 뭐야 이거. 요 정도로 한번 초벌칠을 했고요. 좀 이따가 마른 다음에 한 번 더 칠하고 그 다음에 페인트 칠로 넘어가겠습니다. 지금 안 말라서 괜히 막 계속 칠해봤자 소용이 없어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놔두시면은 얘가 그냥 그대로 굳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비닐 같은 걸로 덮어 두셨다가 작업을 하시고요. 만약에 붓 같은 거나 롤러가 굳는 게 좀 걱정되시면은 바로 그냥 물로 씻어버리는 게 좋아요. 네, 한 번 더 칠하니까 확실히 틀리다.
이제 페인트 칠하는 거야?
눕히자.
왜?
관종이야, 관종. 자, 네 번째 칠, 하나, 둘, 셋. 물 쏟는다, 물. 아빠 주세요, 물. 바니쉬 코팅, 하나, 둘, 셋. 이 면을 만져보면 코팅이 안 되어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. 레너라는 거를 사용을 했었는데 얘는 수성으로 되어 있는 코팅제인데 우드 코팅제입니다. 얘가 다용도로 코팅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페인트를 다 칠하고 나면 이 면들을 만져보면은 코팅이 안 되어 있어서 나중에 물걸레질을 하거나 청소를 할 때 여기 때가 잘 묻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코팅제는 반드시 입혀주는 게 좋은데, 레너 우드 바니쉬는 반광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 제품은 무광도 있고 반광도 있고 유광도 있습니다. 저는 반광이 괜찮은 것 같아서 반광으로 구매를 하였고요. 그리고 얘를 한번 칠하고 나면은 이게 마르고 나서 약 꺼끌꺼끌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때는 이 800짜리 사포를 사용을 해서 한 번씩 살살 이렇게 비벼주면은 그 부분들이 되게 부드러워지는데, 그렇게 하고 나서 한 번 더 코팅을 입히고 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사포질을 해주면은 면이 부드럽고 매끄럽게 이쁘게 잘 나옵니다. 페인트 칠할 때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봤는데요. 메꾸미로 저 구멍을 메꿔야 되는데 이런 베일은 지금 필요 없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페인트 툴 세트가 필요한데, 이렇게 면이 넓적한 데에는 붓으로만 하면 붓자국이 많이 나기 때문에 롤러가 필요한데, 이 롤러랑 페인트를 붓고 나서 이렇게 믹싱 해가지고 쓸 수 있는 이런 트레이가 필요합니다. 작은 롤러가 있어요. 롤러 심을 바꿀 수 있게 이렇게도 팔고 있고, 그 다음에 구석진 데를 칠할 수 있게끔 백붓이 필요하고요. 요게 하나에 뭐 500원, 300원 정도 하니까 이런 걸로 대량으로 구매해 놓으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페인트인데 제가 던에드워드 거를 썼고요. 일단은 제가 쓰려고 하는 페인트는 유성은 아니고 수성입니다. 수성으로 할 거라서 일단 환경 호르몬이 없기 때문에, 환경 호르몬이 있을 수도 있나? 수성으로 할 건데 환경 호르몬이 유성보다는 확실히 적고, 유성 페인트는 신나를 타서 써야 되는 반면에 수성 페인트는 냄새도 덜 나고 몸에도 덜 해롭습니다. 그리고 저런 필름지에 작업을 할 때는 이런 수성 페인트를 사용할 때 코팅되어 있는 면 때문에 흡착이 잘 안 되는데, 그럴 때는 이렇게 젯소를 사용을 해서 초벌을 한 다음에 페인트를 칠하시면은 젯소가 일단은 접착성이 좋기 때문에 초벌칠로는 젯소칠을 하고 하는 게 좋습니다. 일단 물을 섞어서 농도를 뭐 연하게 하셔도 되고 조금 걸쭉하게 하셔도 되는데, 연하게 해서 여러 번 칠하시는 게 경제적으로도 더 좋고, 그리고 빨리 마르기 때문에 덩어리지지 않고 이쁘게 잘 되는 편입니다. 사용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이걸로 저어준 다음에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페인트 통은 이렇게 쓰다가 다시 닫아 놓으면 이게 굳어버리기 때문에 이 페인트 통 오프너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보, 책 꺼내는 거 좀 도와줘. 그리고 장갑 끼고 작업하시고요. 손에 다 묻으니까. 네, 그리고 이런 헤라도 필요한데, 요거는 퍼티 작업을 한 다음에 메꾸고 나서 거기를 반듯하게 도려낼 때 필요한데, 여기에는 이런 조그만한 헤라가 들어있으니까 요걸로 사용하셔도 되겠네요. 없으시면은 요런 헤라 또는 이렇게 좀 좋은 헤라도 있고요. 일단 사포질을 해서 이렇게 좀 홈이 없게끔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 놨고요. 여기 홈을 일단은 메꾸미로 다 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걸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메꿔버려요. 이런 것들은 나중에 사포로 벗겨내면 되니까 일단은 이 구멍을 메꾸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칠하는 와중에 얘네들이 지금 마르고 있으니까 좀 이따가 사포질로 깨끗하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지도 박수 쳐볼까?
예.
아이, 잘하네.
에이, 잘하네. 자, 이렇게 퍼티 작업을 해놨고요. 자, 요거는 이렇게 사포로 이렇게 벗겨내시면 되고요.
아포.
자, 요거는 이제 지금 사용하기에는 조금 굵은 것 같고 400짜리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걸로 벗기시는 게 더 좋네요. 아까 책꽂이를 괜히 닦았어요. 이렇게 먼지가 많이 나올 것 같았으면은 이거 하고 나서 닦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고 나서 닦으시길 바랍니다. 예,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제는 걸레를 한번 닦고, 여기 얘는 칠이 되면 안 돼서 떼버려야 되는데 본드 칠이 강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떼지질 않아요. 그래서 얘를 마스킹 작업을 하고 페인트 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한번 떼볼 건데 안 떼지네요. 이게 본드 중에 되게 센 본드로 붙여놔가지고 떨어지질 않네요. 네, 지금 본드는 이 파텍스라는 PL50인데 얘로 아까 붙여놓은 건데 엄청 접착력이 세요. 그래서 실리콘 작업을 같이 병행하면서 할 필요 없이 얘 하나로도 가능한 건데 요걸로 아까 나무 붙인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스킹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테이프가 있고 비닐이 있는 요런 마스킹을 활용하셔도 되는데, 요런 비닐까지 필요하진 않고 비닐을 이렇게 피게 되면은 테이프 말고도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. 근데 아까 같은 경우에도 요 정도의 비닐 폭이 나오기 때문에 요런 거 활용하셔도 되는데 굳이 아깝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요런 테이프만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냥 일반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요런 거는 접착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도장면을 얘가 나중에 뗄 때 떨어뜨릴 수도 있어서 요렇게 마스킹 테이프 전용을 쓰시면은 얘가 접착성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적당히 붙어 있다가 작업을 다 하고 떼면은 괜찮게 떨어집니다. 초반에 귀찮더라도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하셔야 되고요.
네.
자, 마스킹 작업도 끝났고요. 칠하기 전에 깨끗하게 걸레질을 하고요. 자, 닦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하얗게 이게 메꿔졌죠.
아빠. 엄마?
네.